이 엄동설한에 상주의 한 마을에서는 수돗물 공급이 끊겨 주민들이 큰 불편을 겪고 있습니다. 벌써 한 달째인데요. 마을에 물을 공급하는 상수도관에 누수가 일어나 어디론가 물이 새고 있는 건데 누수 지점을 찾는 데 어려움이 큽니다. 박상현 기자의 보도입니다.
이십 가구가 모여 사는 상주의 한 마을. 한 달 전쯤 이 마을 어딘가의 상수도 배관에서 누수가 발생해 주민들이 사용하던 물이 모조리 끊겼습니다. 물이 끊긴 마을의 경로당입니다. 보시는 것처럼 수도꼭지를 틀어도 물이 전혀 나오지 않습니다. 단수 기간이 길어지면서 주민들의 생활에도 지장이 생겼습니다. 보일러 용수가 부족해 난방도 할 수 없고 세탁기를 돌릴 수 없어 빨랫감은 점점 쌓여갑니다.
다 불편하지요. 뭐 빨래야 뭐 설거지야 뭐 전부 불편하지 뭐. 화장실이 제일 불편하고 화장실은 못 보고.
문제 해결을 위해선 누수가 일어난 배관을 찾는 게 급선무지만 말처럼 쉽지 않습니다. 수도세를 내지 않는 마을 상수도의 특성상 관리 주체가 실제 사용자인 마을 주민들이기 때문입니다. 대다수가 칠십 대 이상인 탓에 긴 시간 활동하는 것도 무리고 전문가를 부르자니 비용이 발목을 잡습니다.
문제가 생겼어요. 아, 누수 탐지기 하는 사람을 부르면은 비용이 한 오백만 원 된, 정도 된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마을에 돈도 없고 기금도 없으니까 그 비용이 너무 비싸서 지금 연락을 못 하고 있습니다, 지금.
상주시도 문제 해결을 위해 수차례 마을을 찾으며 누수 지점 확인에 나섰지만 정확한 위치를 파악하기까진 긴 시간이 소요될 것으로 예상하고 있습니다. HCN 뉴스 박상현입니다.